반갑습니다. 작은 아이 매다이만 저기 이거 한 군데다가 모둠으로 좀 해주려고요. 이렇게 해놓고, 지금 이렇게 이거를 옆으로 이렇게 하려니까 조금 자리가 뭐한데, 아이고 이래요 이래, 아이고 이렇게 해서 자리 좀 어떻게 이렇게 해볼게요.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너무 안 맞아가지고 놀 애들이 없어. 이렇게 좀 놓고 해야 되는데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까꿍. 자리 이제 다 정리했어. 어때? 괜찮지? 여기는 이제 다 저 가져가면 되고, 여기는 지금 신문지 덮어놔서 정신이 없어서 그래. 여기 애기들 여기다가 해서 어때요? 깨끗해요? 아니야? 아니야? 뭐 말을 해, 말을. 참네. 아니요? 이씨. 그 바깥에다가 하나 만들어 주던가.
뭐?
<laughs> 고봐. 그러니까 괜찮다 그래야지. 비닐로 비닐로. 얘네들은 좀 작아서 아, 지금 모양이 안 나. 요렇게 해서 넣어주고, 애들을 저면을 좀 날씨가 풀리면 좀 식혀줘야 되는데, 자, 요것도 이렇게. 얘는 지금 없어가지고 얘도 나올라나 모르겠네요. 뿌리가 너무 없어. 짜잔. 뭐 해달라 그럴까봐 도망갔어. 뭐 말만 꺼내면 해달라 그러니까. 2단 안 해도 돼. 아니, 신문 덮어놓으니까 2단 안 해도 돼요. 아, 아, 이거 엊그저께 15도 했을 때도 괜찮았어. 짠! 놓고. 자, 이렇게 됐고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좀 큰 애들. 아, 이거는 자, 작은 애. 자, 지금 이제 저면 해야 되니까 저기는 못해요. 마감도는 못하고 이제 꼽아만 놓을 거예요. 이렇게 꼽아만 놓고 흙 속에서 들어가 있으라고 이렇게 해놓고 됐다. 이것도 땅땅땅한 여기서 울리네. 아이씨. 에이, 됐다. 여기서 이렇게 하나 해볼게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아, 고생하셨습니다.